태림이랑 저랑 안지는 한 7년 정도 됐죠?
예.
방송 초반 때부터 알고 지냈어요. 방송 초반 때부터 알고 지내고 그때 친하게 지냈었는데 어떠한 BJ인지 본인이 본인 소개를 한번 해주세요.
십존잘. 아니 씨발 내 컴퓨터 앞에 2달 만에 앉아보거든요. 컴퓨터 방송 안 해서.
네네네.
근데 조명 앞에 앉으니까 존나 멋있네.
일단 본인이 어떠한 BJ인지 좀 얘기 좀 해보세요.
저 같은 경우는 나래 남친 BJ죠.
탈모 선배님께 대가리 박아라 준비와.
진짜 토악질 나온다. <laughs> 잠깐만요.
아니, 많은 사람들이 항상 <laughs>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네네네.
아, 태림이 뭐 옛날에는 이제 아 그래도 옛날에 좀 열심히 인기 많았다. 이제 그 시기가 지나서 그건 없어졌어요.
비슷하게 생겼다 형제간노.
그래서 아 나래 남친 약간 요런 소리를 좀 많이 듣기 때문에 좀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막말로 좀 약간 나래가 잘 나가기 때문에 나래 남친인데 예전에 태림이 같은 경우에는 어떠한 BJ였냐? 태림이는 남캠.
그러니까 이제 그 얘기 하지 맙시다.
왜요? 아 그래도
그전 영상에도 있더만 예전에는 <laughs> 남캠 1세대 맨날 이 못하겠습니다 이제 이거.
예전에는 예. 그러니까 아프리카를 보는 분들 그 남캠 1세대를 완전 오래 본 사람은 까루형이라고 그러는데 근데 좀 약간 비주얼로만 방송하고 좀 약간 소통하면서 방송하던 그런 정통적인 남캠은 얘랑 저예요.
맞아, 전통 남캠.
예.
예. 맞지.
다 여자였어요.
그때 아이시테루 시절 맞아요. 아이시테루 옆으로 존나 약간 역겹게 막 이 춤 존나 많이 췄잖아.
아, 옆모습으로 방송하죠.
제 맨날 이 지랄 하고 있었잖아요. <laughs> 제 하면서 아 허리 아, 오늘 좀 무리했습니다.
잠깐만요. 괜찮아 지금? 근데 태림이가 옛날에 진짜 잘 나갔었는데 군대 때문에 좀 방송을 2년 동안 쉬었죠. 근데 개쓰레기인 거 뭔지 알아요?
뭐죠?
군대 가기 전날 나래랑 사깁니다. 그리고 군대 갔어요. 개쓰레기.
심레전드죠.
<laughs> 진짜 개쓰레기 같은 새끼.
예. 심레전드죠.
나래랑 원래 사귀는 건 알고 있었어. 근데 지 군대 간다고 방송 못하는데 다른 남자들이 쩍거릴까봐 공개하고 갔어요. 개쓰레기죠.
심레전드죠. 예.
난 진짜 여자 BJ 중에 나래가 제일 대단하다고 생각해.
조카 이름이 뭔가요?
인정하죠.
나래가 왜 잘 되는지 알아요? 맨 처음에는 공개하고 나서 진짜 힘들어 했었거든요. 근데 그거를 계속 이겨내고 열심히 해가지고 다시 잘 되는 거잖아.
진짜 슬픈 이야기 한 개 드릴까요?
뭐요?
나래 8시간 방송했는데 28개 터졌어요. 제가 공개해서.
그리고 그 당시에 나래 니 팬들한테 욕도 많이 먹었잖아.
예, 제 팬들이 나래 보고 개쌍욕했어요. 저는 이제 K한테 가지 말고 나래한테 가라 라고 이렇게 언급을 했는데 다 K한테 가더라고요.
그래서 본인 딱 이렇게 군대 가고 나서 제가 더 잘 됐었어요.
예. 씨발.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아니요. <laughs> 불편하네요.
<laughs>
예, 물러나세요. 30살 아닙니까? 아니, 몇 살이세요, 당신?
서른하나요.
예? 존나 많이 먹었네요. 저 아직 28입니다.
어쩌라고요? 아 근데 니 진짜 나이 많이 먹었다.
이게 뭐,
우리가 2012년도에 처음 만났으면
저 그때 완전 그 신생아였어요.
7년 전이잖아.
술도 사실 나는 많이 안 먹어보고 이 양반한테 먹어보고 양주는 이 양반한테 진짜 배웠어. 나는 양주를 안 먹어봤으니까 비싸니까.
저희의 첫 만남 장소가 이게 됩니까?
B&B.
나이트.
그래, 나이트, 나이트.
나이트 클럽. 그래가지고 저희는 나이트에서 처음 만나고 그날 같이 잤죠. 예, 그날 같이 자고 그날부터 해서 저의 완전 친동생 같은 동생이 됐는데 좀 약간 저희가 아니 그냥 같이 잤다고 대구에서 만났었거든.
예. 예, 좀 어색했어요, 근데 맞지? 인정.
그래, 나는 가산디지털 단지 살 때고 그래가지고 뭐야 같이 잤죠.
아니, 예.
저는 제가 제일 좋아하던 동생이었어요. 제가 제일 좋아하던 동생이고 제일 친한 동생이었는데, 그래서 맨날 방송 끝나면 우리는 스카이프 하면서 막 이렇게 막 이것도 얘기해도 됩니까?
예, 예.
역캠방 가서 장난치고 다니고
예, 부캐로 얘를 100 달고. 인정?
<laughs> 둘 다 우리가 돈을 존나 잘 벌었거든요. 그러니까 월초만 되면 무조건 3만 개 이상씩 받았었어. 그 당시에 3만 개 이상씩이 많은 거거든요. 근데 그 3만 개를 어떻게 받았냐? 100개씩 해서 3만 개를 막 받고 5만 개 받고 막 6만 개 받고 이렇게 받았어요.
아, 맞지, 맞지.
그 당시엔 큰 손이 별로 없었거든요.
맞아.
그래가지고 진짜 그 쪼꼬바들의 그 어린애기들 쪼꼬바들 월초만 되면 휴대폰으로 10,000원 충전해가지고 쏘는 거 가지고 월초만 되면 오지게 별풍선 받았었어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요.
그래서 제가 진짜 좋아하는 동생이었는데 어느 날부턴가 연락이 안 되고, 아, 계속 얘기할게요.
근데 이게, 아, 끝까지 이야기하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야기하고.
어느 날부턴가 연락이 안 되고 어느 날부턴가 저를 좀 약간 피하는 듯한 느낌이 나고 만나자 그래도 만나주지도 않고 그랬었죠.
자, 이야기를 좀 하자면.
예.
저는 약간 이런 스타일이에요. 당신은 약간 아메리칸 스타일이라면 저는 약간 종갓집 스타일이에요. 저는 약간 진짜 신기한 게 사랑을 만나잖아요. 사실 친구를 다 끊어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도 끊겼어요, 저한테.
와, 씨발!
아니, 근데 그런 애들이 있어요. 근데 좀.
아니 그런 애들이 있는데 연락은 그래도 좀 받아주고 해주셔야죠. 제가 뭐 놀러 가자고 한 것도 아니고.
근데 그런 게 그래요. 이게 예, 말씀하세요.
그래가지고
예.
제가 존나 삐졌어요. 제가 삐져가지고 방송에서 내가 나래랑 지랄했나?
개싸웠어요.
방송에서 나래랑 존나 싸웠거든요. 왜 싸웠냐? 나한테서 태림이 뺏어갔다고.
나래가 근데 거짓말이 아니라 이런 이야기를 본인뿐 아니라 많은 BJ에 들어가지고 눈물을 진짜 많이 흘렸어요.
네. 네.
그리고 나서 쌓이고 쌓였는데 아마 한 방 더 터뜨렸을 거예요.
제가요?
예, 그래서 아마 나래 기대 개빡, 나래도 한 성깔 하는 거 아시죠?
나를 욕하길래 깜짝 놀랐다.
예, 예, 예. 나래도 좀 있기 때문에 그때 아마 개 싸웠을걸요? 예.
그 개 싸웠죠. 그러고 나서 좀 약간 나중에 지나거나 생각을 해보니까 아, 이게 맞는 거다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저는 뭐 이제 태림이랑 나래를 둘 다 너무 좋아하는 동생이죠.
응원합니까?
예?
응원합니까?
응원하죠.
예.
오케이.
저희 뭐 옛날에 그 뭐 소주 마셨던 것도 기억나네요.
아, 그 얼짱.
아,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아니 썰 풀기 가능합니까?
어, 뭐가 있죠?
네가 열혈 팬 들어갔던 역캠 누군지 얘기해도 됩니까?
그 나라한테 걸렸습니다.
부캐
<laughs> 근데 그분 접었습니다.
알고 있죠? 근데 누군지 다 아는 사람이잖아. 아, 아니구나. 내가 열혈 팬 들어갔던 사람이.
그 본인이 유명한 사람이고 내가 이렇게 됐어요.
아, 맞네.
부캐로 내가 밀어준 사람 당신 누가 잘 된지 보자 했는데 내가 떨어져 이분이 밀어준 사람이 잘 됐어요. 지금 아마 승승장구하고 있지.
그치. 그치, 뭐 아직도 나랑 아는 동생이지. 그러니까 저희가 계속 얘기를 하자면 막 별풍선을 3만 개, 4만 개, 5만 개 막 이렇게 봤는데 돈 쓸 데가 없는 거야. 맞지?
진짜 쓸데없었지.
그 당시에는 진짜 돈 쓸 데가 없었어요. 저희가 뭐 이렇게 얘는 대구에서 방송하지, 나는 서울에서 방송하지, 뭐 내가 막 술집을 막 아는 것도 아니지. 그때 그 당시엔 술 문화도 잘 몰랐어. 그래가지고 저희가 맨날 방송 끝나면 스카이프 하면서 둘이서 노가리 까고 그랬는데 돈 쓸 데가 없어서 부캐로 여캠을 밀어줬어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일단 제가 부캐로 열혈팬 들어갔던 BJ 누구냐면 BJ 유이라고 있어요. 지금 니들 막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이나 뭐 유튜브 같은 데 보면 오빠랑 막 이렇게 무슨 컨셉 잡고 뭐 좀 약간 좀 귀엽게 하는 애 있잖아요.
그때 유이가 학생이었을 거예요.
맞아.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학생이었어요. <laughs> 아니, 제가 알기로는 하여튼 좀 어렸던 걸로 기억하는데.
저는 그 뒤에 또 유이랑 친해져가지고 막 그랬었는데 그 유이한테 사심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고 누가 더 잘 될지 역캠 누가 더 잘 될지 내기란 거기 때문에 저는 가능성이 있는 애를 보고 이렇게 열혈팬이 들어간 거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네. 근데 니 그 BJ 누구였지?
기억이 안 나.
아니 그 개 키우는 개 미용하는 사람이었는데?
내가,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됐냐면, 제가 이제 부회장인가? 아니다, 열혈팬인가 하여튼 달았는데, 이 형이 한 2만 개를 자기 돈으로 더 충전해줬어요. 야, 싸라. 더 큰 손인 걸 증명해라. 하면서 벅 쌌지.
왜 그런지 알아요? 얘가 쌌는데 다른 사람이 또 쏘는 거야.
근데 졌어요, 그때 부캐로.
그 열혈들끼리 막 이렇게 경쟁하는 거.
몰라, 극하고 나서 내 기억이 안 난다. 내 팬닉도 달았는데. <laughs> 그냥 부캐니까.
아, 나 팬티는 안 달았는데 나.
아, 맞나.
쓰레기네.
미안하다, 이씨.
그래, 니 어떻게 다 걸렸는데?
아, 이야기한 거지, 걸린 것보다는 사실. 우리 약간 좀 다 오픈 마인드니까.
오.
약간 아메리칸 스타일이지.
오.
그런 게.
근데 나래는 니가 첫 남자잖아, 맞지? BJ.
당연하지. 당연해야지, 그리고.
그럴 수밖에 없지.
그래, 깜짝이야. 뭐 아는 거 있나? 이 새끼 머리 자르고 이상해졌는데?
없다. 없다. <laughs>
<laughs> 오케이, 오케이.
없다, 없다. 자, 그럼 다음 질문에 대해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태림이는 그런 BJ예요. 그런 BJ고, 자, 2번은 그냥 넘어갈게요. 아까 얘기했던 거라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요거는 어떻게 보면 좀 약간 예민한 부분일 수도 있는데 태림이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면 시청자분들 물어보세요. 제가 다 말씀드릴게요. 하여튼 예전에 존나 저희 둘이서 개 잘 나갔어요. 저희 둘이 잘 나가고 또 잘 나가는 BJ가 누구 있었냐? 릴렉스.
맞다, 맞다. 렉스.
릴렉스. 근데 릴렉스는 좀 약간 왔다 갔다가 컸었고,
맞다, 맞다.
뭐 이거 질문인가요?
예.
아, 후회하지 않는가? 후회하지 않습니다, 저. 솔직히 생활고에 시달리다도 있었고 지금도 씨발 어제 그때 들으셨죠?
잠깐만요. 브금 틀어드릴게요.
예예예.
브금 틀어드릴게요. 말씀하세요.
솔직하게 생활고에 시달린 적도 있었고 정말 힘들었죠. 어제 같은 경우는 백두산이 터져서 허리 디스크인 저가 앉았습니다. 근데도 저는 공개를 후회하지 않습니다. 그만큼 그것보다 이것이 중요하기 때문이죠.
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나래 입장은 어때?
그건 모르죠. 솔직하게 모르겠죠.
나래 지금 방송 보고 있나?
나래 잡니다. 친척집 같습니다.
아, 진짜?
예.
그럼 나래한테 이런 얘기를 물어본 적 없어?
예, 많이 하죠, 우리는.
그러니까 왜 너 군대 갈 때 그렇게, 어떻게 보면 내가 나래면 나래가 진짜 힘들어했었거든요. 얘가 군대 가 있는 동안 방송이 너무 안 되니까 8시간에 28개 받았다잖아.
내가 근데 내가 다시 만약에 그때로 돌아간다면 절대 그렇게 공개 안 할 건 게, 그리고 나래한테 상의를 한 게 아니에요. 공개를.
개쓰레기예요 진짜.
그러니까 나래랑 이렇게 통화하다가 공개한대 하고 저 사귀입니다 100 이런 스타일.
그래가지고 막 이렇게 몇천 명이 나래한테 가서 욕하는 사람도 있고 응원하는 사람도 있고 그랬었어.
근데 딱 공개했을 때 그럴 거야. 여러분, 소식이 두 가지인데 뭐부터 들으실래요? 첫 번째 소식, 저 군대 갑니다. 두 번째 소식, 여자친구가 BJ입니다. 이렇게 그냥 공개했을 거예요. 제가 아직도 기억합니다.
근데 내 방송도 난리였었는데.
왜요?
예? 얘들아! 이제 K패닉 달자!
아, 실제로 이런 일이 있었어. 이건 말했나요, 제가?
아, 말씀하세요.
그날 방송에서 그 등에 문신 있는, 맨날 등에 그 폰 파는 누나 아세요?
몰라요.
당신 방에도 열혈팬 다 났어요, 옛날에.
몰라, 누군지.
그 누나가 저희 방 열혈팬이었는데 그 자리에서 K 땡땡으로 바꾸고 쓱 갔어요.
그래서 저는 그래도 의리가 있으니까 인사 90도로 왔죠.
<laughs>
아이고 누나 어서오세요. 누나 어서오세요. 아, 제가 또 이렇게 지키고 있어야지 본인한테 다시 가게끔 하기 때문에.
아, 맞죠, 맞죠. 예.
아니 근데 이거는 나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좀 약간 후회를 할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진짜 나래 속 얘기는 저도 모릅니다.
왜? 물어본 적 없어?
물어본 적이 있는데 괜찮다라고 하는 것 같기도 한데, 사실 이제 나래 입장을 생각해보면 사실 후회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치.
아마 그때 아마 좀 잘 터질 거, 그러니까 무조건 잘 터졌을 거예요. 안 했으면 공개를 나래는.
당연하지.
저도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후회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 하지만 지금 입장에선 둘 다 후회하지 않을 거다라는 게 거의 저와의 확신이죠. 저의 나라의 사랑은 제에게서 백에서 대에게서 커졌기 때문이죠.
다음 게스트 나래 확정.
<laughs> 사랑해요. 예.
그러면 나래 어떤 점이 좋아요?
아, 일단은 솔직하게 저는 대구 사람이잖아요.
처음부터 얘기해 봅시다. 처음부터 나래랑, 저희가 나래랑 어떻게 알게 된지 알아요? 저희가 나래랑 어떻게 알게 됐지? 그냥 스카이프 하면서 놀다가 알게 됐는데 이 새끼는 뒤에서 나래를 꼬시고 있었어.
맞잖아요.
예.
아니 저희 막 세 명이서 막 이렇게 또 다른 그 한 분이랑 뭐 이렇게 말할 수 없는 한 분이랑 같이 막 스카이프하고 놀고 그러다가 본인이 뒤에서 나래 꼬신 거잖아요.
예. 맞죠. 그렇게 사실 남자들끼리 이야기하면 그게 맞는 말이네요.
예.
어떻게 보면.
그러면 뭐 여자 입장에서 다릅니까?
약간 좀 이랬어요. 저는 BJ 대사에서 진짜 막내였어요, 여러분들.
맞지?
그때 내가 제일 기억하는 스카이프는 말할 수 없는 그 형이랑 이 형이랑 범프 형이랑 몽키 형이랑 이렇게 스카이프를 하고 그 친구 스카이프를 하고 있어요.
21살, 2살이니까. 그래, 우리 스카이프 멤버였어요, 이게.
6명이서. 근데 형들이 자꾸 나래한테 장난을 치는 거야.
뭐라고?
뭔가 섹드립도 좀 약간 이렇게 치고.
어! 어!
근데 약간 좀 열받대. <laughs> 속으로.
어!
근데 나는 완전 막내잖아.
어!
그래서 형들한테 내가 뭐라 하고 그런 성격도 아니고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인데 뭐라 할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나래한테 이제 뭐 고민 있고 하면 연락해라. <laughs>
어! 그러니까 나래가 뭐라던데.
뭐 쉽죠? 나래는.
그 내한테도 이 새끼 숨겼었어요. 맨 처음에 사귈 때.
다 숨겼어요. 말할 수 없는 그분이랑 대구에 있다가 서울로 놀러를 갔어요.
예.
근데 그분은 이제 공방을 가셨고 저는 기다리기가 싫은 거예요.
예. 아, 근데 말할 수 없는 그분 존나 웃긴다.
난
볼드모트라고 하자.
아, 너무 구독 감사합니다.
어, 어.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이제 볼드모트님은 이제 공방을 가셨고 저는 이제 심심한 거예요. 근데 서울도 처음이고 택시 근데 현금이 많으니까 택시 얼마만큼 타고 갈 수 있다.
네네네. 네. 네.
뭐 넣어봤자 얼마겠노 이 생각하면서 카톡했죠.
네.
보자. 너희 집 주차장까지 가겠다.
어.
근데 안 된다. 이렇게 하고 튕기는 거예요. 그래서 한 번도 얼굴을 못 봤어요. 한 번도. 그렇게 하다가 제가 그럼 약속을 그때 무조건 약속을 잡아야겠다 해서 며칠간 이렇게 카톡을 하고 전화를 하면서 스카이프를 하면서 약속을 잡았죠.
뽀라하트님 별풍선 100개 맞죠?
와, 보라니 100점.
또 전하죠.
컴온.
아, 말할 수 없는 그분 아니고 제가 장난치는 거예요. 효군이 형, 효군이.
아, 효근이요.
효군이 형, 효군이.
그래가지고 부산 여행을 갔어요.
첫 만남에? 가서 안 만나줬다며.
그러니까 들어보세요. 잠깐만. 두 번째가 대구고.
잠깐, 이거 기억 못하면 나를 섭섭해하는 거 아닙니까?
예. 아, 나래가 한 번도 여행을 가본 적이 없어요.
응.
그러니까 부산을 안 가봤대요. 그래서 내가 아, 오케이.
응.
부산을 가서 바다 좋다 하면서. <laughs> 야, 이 새끼야 하면서 그거 막 국밥 맹 먹고 저랬다 하면서 가자 내 대구 아이가 하면서 데리고 가가지고 사귀고 왔죠. 예, 데리고 가서 사귀고 왔어요. 제가 알기로.
그때 좀 약간 상남자셨네요.
아, 지갑이 없네. 아쉽네요.
지금 왜요?
그때 찍은 사진이 지갑에 있어요.
오.
딱 미소 착 하면 나래 귀염둥이 딱 해가지고
그럼 그날 자고 온 거야?
그냥 자고 왔죠.
그날 역사가 이루어졌네요.
근데 그날 역사가 안 이루어졌어요.
왜요? 좀 약간 지켜준다고.
예, 뭐 그런 좀 있는데 그날 하여튼 역사가 안 이루어졌으니 결과가
하긴 나래 너무 순진하고 착한 애니까.
그게 아니에요. 제가 순진했어요.
아!
<laughs> 아, 제가 좀 이건 진짜 반전이에요. 제가 순진했어요.
예, 예.
아, 무서웠어요?
아니 뭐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좀 부끄러웠습니다.
네네. 오, 부끄러웠다.
아니 왜냐하면 서울 여자를 그렇게 만나보고 싶어 했는데 태어나서 처음으로 서울 여자를 <laughs> 따로 만났고 맨날 이제 BJ들 만나 형 따라가면 그냥 이제 거기 있는 이제 다른 여캠분들 이렇게 만나보는 거 말고 이렇게 만나본 거 처음이니까.
그치.
그리고 약간 좀 피부 좋고 눈 크고 약간 이렇게 머리 길고 키 작고 말랐고 유후. <laughs> 아니 그런 걸 처음 만나보고 존나 뭔가 좀 부끄럽더라고 처음에.
그래가지고.
그런 마음이 좀 있어가지고 좀 이러지 못하고 그냥 이제
그러면 몇 번 만나고 뽀뽀했어?
1박 2일이니까 다음에 만났을 때 대구에서 만났을 거니까 그때 아마 아 씨발 그때 안아보지도 못했는데 이렇게 떨면서 안았을걸요 처음에 제가.
아, 진짜?
예. 뽀뽀 모르겠어요. 뽀뽀도 좀 지나고 한 것 같습니다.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 그렇게 사귀고 7일 뒤에 군대 백 갔어요.
개쓰레기예요, 이 새끼.
심레전드.
진짜 개쓰레기예요. 아, 형들 진짜 개쓰레기 아닙니까?
예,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나래는 자기 혼자서 방송하면서 개 힘들어했다니까?
<clears throat> 제가 어렸습니다. 너무 죄송합니다.
그럼 다시 돌아가면 그때처럼 공개를 하지 않을 것이다.
예, 무조건 상의를 해야 돼요. 상의를 안 한 게 내가 봤을 때 탓이에요. 상의를 안 한 게.
근데 이거는 진짜 어떻게 보면 나래 입장에서 너무 상처가 됐을 수도 있을 것 같거든?
맞죠?
어찌됐든 네가 없는 아프리카에서 욕 먹으면서 이렇게 자리를 잡는데 시간이 얼만큼 걸렸어? 나래가 딱 공개 연애 시작하고 그 다음에 그런 이미지로 계속 방송해서 방송이 잘 되기까지 네가 봤을 때.
그래서 이제 팬들이 생기고 별풍선을 받고 이런 과정이 한 3년은 걸렸던 것 같아요.
아, 군대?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나래 열혈팬이 저희 방 회장님도 달았고 열혈팬이 한 4, 5명이 들어왔거든요. 인정해주는 사람이 없었죠 당연히. 그래서 다 떠나고 싹 갈아지고 끝까지 본 사람들 끝까지 거기서 좀 굳어져 있죠. 나래 그래서 안 쉬었어요 여러분들. 예.
3년이나.
좀 오래 걸렸어요. 저는 약간 이제 한 번도 방송에서 욕먹어 본 적이 없으니까 그때 당시에는 이제 그래? 내가 너를 잘 되게 해주겠다 약간 이런 마음이었지. 그래?
오.
검했어. 알고 보니 현실은 타락의 세계.
왜냐면 지가 진짜 잘 나갔었어요. 그 저번에 방송할 때 저희가 막 야 우리 누가 더 잘 나갔다 요렇게 이래가지고 범프 형한테 전화했는데 범프 형은 얘가 더 잘 나간다 그랬었거든요. 진짜 방송 잘 됐었어요.
하여튼 그런 약간 어리니까 나는 더 그런 거, 씨발, 잠깐만요. 허리 똑바로 해야 돼요. 그 어리니까 조금 더 막 좀 약간 철이 덜 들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난 너무 어렸지. 형이 그때 한 24, 5 아니었나?
네다섯 정도. 네 살, 네 살.
4살 하여튼 너무 어렸던 것 같아요. 이 형 그래도 군대도 갔다 왔는데 나 약간 철도 없고 하여튼 그랬어요.
나중에 나래한테 진짜 진심으로 물어보고 싶다.
뭐.
그때 어떻게 생각하냐고.
아, 나도 진짜 궁금하다.
그러면 연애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너는 예를 들어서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생겨.
예. 안 생겨요. 예? 그래요. 예.
네가 나래를 사랑하는 만큼 내가 사랑하는 여자가 생겨.
네.
BJ야. 그럼 공개할까요? 하지 말까요?
아, 본인은 하시면 안 됩니다.
왜? 니는 공개했잖아.
본인은 이겨내지 못합니다. <laughs> 본인은 진짜 만약에 인기가 50다리로 떨어졌다.
예.
방송할 것 같아요? 못해요, 본인은.
아이.
자존감도 세고 형 성격상 안 해도 난 다른 거 할 게이다 약간 이런 마인드이기 때문에 본인은 접어요, 그 전에. 나대지 마세요. 근데 만약에 공개, 요즘엔 근데 좀 사실 지금 뭐 오픈해도 좀 윈윈 아닙니까, 사실?
아, 그렇죠.
그러면 사실 근데 좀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 컨셉만 잘 잡고 잘하면 될 것 같은데 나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예. 좀 그런 것 좀 약간 갑자기 생각해보니까 그런 것 같네요.
앞으로의 나래와의 계획은?
그때랑도 뭐 좀 비슷합니다, 사실. 우리가 좀 <laughs> 방송한 지 오래됐는데
네네네.
사실 마지막 미션을 좀 하는 중이고,
마지막 미션이 뭐예요?
제가 저번에도 말했잖아요. 저의 마지막 미션은 나래와 결혼에 골인하는 게 좀 마지막 미션입니다.
그치. 그래서 내가 결혼하라고 존나 지랄했지.
네, 근데 아직까지 뭐 이렇게 좀 이렇게 이야기 된 게 잘 없어가지고 그냥 도전 중이고, 계획은 그냥 뭐 나래와의 계획은 그거죠.
그냥 빨리 하라고. 없어도 된다고.
그냥 좀 각자 하는 거 좀 열심히 하고, 이제 방송도 좀 열심히 했으면 좋겠고, 되든 안 되든 일단은 뭐 유튜브도 좀 열심히 하고, 그러면서 이제 좀 괜찮아지면 좀 잘 됐으면 좋겠다. 아, 저는 사드론 이런 거에 대해서는 좀 제약합니다.
7년 차. 근데 7년 정도 했으면 이제 빨리 결혼해도 될 것 같은데, 본인이 생각했을 때 준비가 안 된 게 뭐예요?
솔직하게 말해서 저는 축복을 받고 싶어요.
네.
근데 BJ 상에서 축복을 받으려면 좀 슬픈 이야기지만,
K 포에버 K님 별풍선
네.
와, 포에버 K님 337개
337개 막저 쪼저다저.
아, 포에버킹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좀 잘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솔직하게.
아, 방송이. 너는 네 방송의 폼을 좀 올려다 놓고 결혼하고 싶구나.
네, 그러니까 좀 축복을 받고 싶어요. 사실 솔직하게 아무리 방송을 오래 해도 시청자가 많이 떨어지고 인기가 떨어지면 그 친구들한테 당연히 여기지, 내 친구, 나의 친구들. 하지만 이제 여기 내가 일하는 직장은 여기인데 여기 있는 사람들이나 뭐 이런 사람들한테 많은 축복을 좀 못 받을 것 같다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죠. 아마
형이 100인분 해줄게. 그런 생각 하지 마세요. 왜 그러세요?
아니 근데 이제 그런 게 있어요 원래. 예, 그 느낌 본인 느끼고 싶어요.
근데 형들 태림이 같은 경우에는 나는 여자친구 없고 그러니까 이 BJ도 만나고 저 BJ도 만나고 뭐 BJ랑 술 먹고 친해지고 뭐 애들 집에 밥 먹으러 놀러 오고 뭐 이러는데 얘는 연애를 7년 동안 하고 나래랑 같이 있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그럴 수가 없지.
예.
근데 네가 못 나가서 그런 게 아니야.
하여튼 야, 근데 결혼했으면 좋겠습니까?
빨리 결혼해라. 응. 나는 진짜 내 주위에서 친한 사람들 조카들이 빨리 생겼으면 좋겠어. 내 조카. 진짜 내가 맛있는 것도 사주고 좋은 거 입히고 좀 약간 내가 애기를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진짜요?
응.
결혼이라 좀 저는 약간 이 생각했어요. 내가 28이고 나래가 29이잖아요.
응.
내가 30 전에까지는 그냥 일단 사실 좀 멀게 생각을 했어요.
음.
사실은 좀 이제 사실 그래서 좀 그렇게 크게 생각을 안 했다라고 볼 수가 있다.
그럼 요렇게 방송 폼 올리는 거 말고는 준비가 다 돼 있어요. 예를 들어서 돈을 모아놨다거나 집을 샀다거나.
아, 돈도 모아야죠 당연히.
BJ 에보연스나님 별풍선 100개 맞죠? 또 던졌어.
아이고, 에보연 수단이 감사합니다.
탈모.
에이보 현스나 예, 그런 것도 있죠 사실.
예. 닥치세요. 네. 그럼 돈을 얼마 모아놓고 결혼하고 싶어?
저 사실 경제관념이 좀 없는데 얼마 모아놓고 싶어라기보다는 좀 그래도 이제 평범한 사람보다는 떳떳하게 집?
따뜻한 집.
아니 대출을 받더라도 뭔가 좀 이렇게 대출을 받아도 여유가 되고 싶은? 뭐 아주 약간 뭐 좀 설명하기가 존나 어렵네. 그래도 뭐 그런 거.
그 저는 좀 약간 그 사랑하면 결혼할 것 같은데. 왜냐면 요즘에는 예전 같았으면 뭐 남자가 집하고 여자가 뭐 혼수하고 이랬는데 요즘에는 힘들 때 자기가 힘들 때부터 서로서로 이렇게 벌어서 만들자는 마인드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사실 좀 이 생각을 하고 있죠.
뭐요?
약간
음,
저만의 약간, 아씨, 비밀이에요.
음, 어,
저만의 약간 그건데, 그러니까 폼이 이만큼 오를 수는 없다고 봐요. 저는 이제는 아프리카에서 솔직하게 말해서.
음, 음, 음,
그래도 오르면 유튜브가 조금 올라야 아프리카도 같이 나래랑 같이 올라요.
음.
그럼 이렇게 살짝 올랐을 때 이렇게 이럴 때가 있잖아요. 예? 아니 뭔지 아시죠 여러분? 이게 여기서 노를 줘야 빡 오르고 여기서 못 주면 또 똑같이 되잖아요.
예, 예.
이럴 때까지만 가는 거야. 이럴 때 그러면 포텐 터뜨리는 거지.
어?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또 이럴 거 아니야. 이때 이제 뭐 약간 좀 이제 그때부터는 나래도 만약에 이때 결혼하게 되면 좀 더 과감해질 수도 있고 우리가 조금 더 적극적인 좀 약간 이런 컨텐츠들을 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유튜브에서도 막말. 그럼 이제 여기서 이렇게 해서 여기 가면서 여기서 쭉.